아유, 아이, 여기 잠실야구 여기서 내가 좀 알아주잖아.
마스크는 뭐야?
큰일 나.
누가 알아본다고?
들어가서 이거 벗는 순간부터 애들부터 줄 쓴다니까? 어, 사람들 막 쳐, 쳐다보다 큰일 난다, 큰일 나. 어? 이 야구장에 아직 도착을 안 했기 때문에 아직 못 알아보는 거야. 명소가 있어. 야구장 맛집. 만두집을 내가 그거 있잖아. 만두, 만두, 만두. 던킹 도너츠를 찾아야 돼. 던킹 도너츠가 어디 있는지. 아, 저, 저 뒤쪽에. 아, nc 팬? nc 누구 좋아하세요? 누구 팬이세요? 저도 좋아해요? 저 누군지 아세요? 빠따 형이라고. 구독은 안 눌렀죠? 구독자 발견. 인증해줄 수 있어요? 네?
구독할게요. 구독 구독 안 했어.
구독 안 했네. 오케이. 자, 구독자 한 명. 오케이. 인증. 빠따형 아니? 빠따형 본 적 있어? 본 적 없어? 더 열심히 해야겠다. 누구 기다리는 거야?
야구 선수 사인 받을.
야구 선수 사인 여기 있으면 사인 받을 수 있어? 네, 진짜? 이영하 지나갔어? 나 누군지 알아?
네, 빠따요.
어? 나 알아? 진짜? 내 사인 받을래? 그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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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인 해줄게. 어, 나 사인 해주는 거. 어? 형 이 정도야, 내가. 오케이. 아, 던킹. 이따가 내가 저렇게 김밥을 팔아야 돼. 아니, 김밥이 아니라 만두를 내가 팔아야 돼. 아, 근데 생각보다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네. 아, 야, 아버지 오셨다. 올라오래. 고개 응대하고요. 예, 예, 제가 한번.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이 정도는 돼야지.
만떡 이 세트요.
만두 이 세트요?
만떡.
이거랑 떡볶이 포장해 주시고.
네네. 이, 이렇게, 이렇게 포장해드리면 되겠습니다. 아, 하나만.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 맛있게 드십시오. 아, 젓가락. 아, 저, 죄송합니다. 젓가락. 아까 나한테 사인 받았던 친구. 반가워. 오케이. 두산 팬이세요? 두산 어디 팬이세요?
네? 두산 어디?
아, 두산 선수 누구 팬이세요? 아, 근데 그게 누구예요?
박건우.
아, 박건우 선수. 박건우 선수 어떤 면이 좋아요?
듬직하잖아요.
잘생기기도 했고.
감사합니다.
LG 트윈스 화이팅! 두산 베어스 팬이시잖아요. 휠라 옷 입으셔서 알았어. 저도 휠라 스폰 좀 받고 싶어요. 아, 유튜브 저희 빠따형이라고. 빠요, 빠, 빠, 빠. 왔다가니. <laughs> 오늘은 그거잖아. 워크맨 느낌으로. 제가 오늘 여기 최고 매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젓가락은 두 개 드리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여자친구랑 같이 오신 거 아니에요?
아, 혼자 왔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박건우 선수 팬이 엄청 많네. 박건우 선수 팬이세요? 혹시 김동영 선수는 팬 아니세요? 엄청 야구 잘했는데. 제, 제 접니다. 박건우 화이팅! 삼진 먹어라! 내가 그만두게 된 계기가 박건우가 너무 빠른 거야. 걔처럼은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그만둔 거야. 내가 사실 선수 그만두고 야구가 싫어갖고 안 해본 일이 없거든. 안 해본 일이 없어. 남자친구분하고 오신 거예요? 두산 베어스 팬이세요? 두산 베어스 누구 팬이세요? 박치국 선수? 아, 치고받고 하는 선수 말씀하시는 거죠? 몇 개 드릴까요? 챙기셨어요? 아, 많이 챙기셨네. 아예 다 가져가세요.
자녀분이랑 오신 거예요? 아니요, 와이프랑. 아, 두산 베어스 화이팅! 내가 태어나서 두산 베어스 화이팅을 제일 많이 한 것 같아, 오늘. LG 트윈스 유니폼 입으신 분이 나타났어요, 드디어. LG 팬이세요? 혹시 유튜브 빠따형이라고 보신 적 있으세요? 모르세요? 제가 LG 트윈스 선수였거든. 그래서 여쭤보는 거야. 너무 반가워가지고. 친구야, 빠따형 구독 눌렀어? 진짜? 너 구독자야? 구독자 또 만났어, 세 명. 파이팅! 네 분이서 이걸로 충분하시겠어요? 치킨에다 맥주. 피사 술 못 드시는구나. 미성년자세요? 기분 좋죠? 맛있게 드세요. 야구하는 게 편하네. 손에 땀 봐봐. 불었어. Hello. 두산 베어스 팬? 어우, 두산 팬이세요? 두산 팬이시라 하시는 거예요, 일? 그럼 LG 경기랑 할 때는 손님들한테 응대가 좀 달라요? 근데 실제로 야구는 못 보잖아요. 저렇게 가실 때도 있고. 혹시 유튜브 보세요?
네.
빠따형이라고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구독도 해주셨죠?
반납할 때
네. 제가 갔다 올 때 구독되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안 돼 있으면은 여기 있는 거 다 훔쳐갈 거예요. 아, 저, 저 좋은데요? 네, 저, 저, 저.
너만이 나를 움직이는 걸. Oh baby please don't go. 내 곁에 있어줘. Oh, 제발 stay stay stay. 널 원하잖아. 내게로 와줘.
일단 이, 이쪽으로 가서. 너 나 알아?
봤어요.
어, 진짜? 어, 나, 나 또 아는 사람 또 만났어. 안녕. 어, 사진 찍어. 그래, 일로 와. 너 떨지 마, 떨지 마. 형 만나서 좋아?
네.
어. 빠따 형이 좋아, 야신야덕이 좋아?
맞아요.
진짜? 어, LG 팬이다, LG 팬. 빠따형 알아? 어디서 나오는 사람이야? 진짜? 내가 빠따형이잖아. 어. 안녕.
저 야구 배워요.
너 어디서 배워?
기영구 리틀.
기흥구 리틀? 선수반이야? 진짜? 유튜브 지금 찍는 거예요. 구독하셨어요? 구독하셨어요?
구독이요?
아, 봐봐. 어린애들은 날 안다니까? 그래도 아예 알아보는 사람이 없지 않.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지금 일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야, 감자튀김 먹으러 왔다가.
감자튀김 먹으러. 아, 감사합니다. 아, 아, 혹시 죄송한데 이게 뭐, 뭐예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비디오 판독 그거.
아, 비디오 판독.
홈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니까. 아, 이제 경기를 이끌어가는 그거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도와주고 있는 거지. 야구를 할 줄만 알았지. 야구 팬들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 야구가 또 더 재밌었으면 좋겠어. 어, 중계 카메라. 아니, 이거를 이렇게 높게서 높게 찍고 있었구나. 네, 야구엔 오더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주문하시면은 배달해.
네. 아, 배달 하시는 거야. 아. 어, 여기 LG 팬, LG 팬 아까 너 맞지? 왜 여기까지 왔어? 나 보러 왔어? 나 보러 여기까지 또 왔대잖아. 내일 구독하려고? 진짜? 어. 그럼 소개, 소개해봐.
기영구 리틀 야구단 이번 소년.
손현우 어디 팬이에요?
LG 팬.
LG 팬이에요? 빠따형 어떤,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어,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빠따형 진짜 여기 저기서 여기 보러 온 거야? 엄마한테 허락 받고 왔어?
네.
같이 따라와 그럼. 일로 와. 우리 한 명 스텝 늘었어. 이게 에이원 글러브라고 엄청 옛날 거야. 내가 야구하면서 처음 산 글러브 에이원. 엄청 오래된 글러브.
런.
장난이야 장난이야. 만두 가게 알바를 하고 왔어. 너무 힘들더라. 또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열심히 해서 꼭 성공해야 돼. 알겠지? 좋은 게 뭐냐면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풀러 왔잖아. 그러니까 다 호의적이야. 사람들 대화하거나 이럴 때 기분 좋게 오셨기 때문에 일하러 갈 때는 막 좀 짜증나잖아. 근데 어쨌든 여기 야구를 내가 즐거운 거를 보러 온 곳이니까 되게 사람들이 다 호의적이네. 어? 바뀌셨어. 구독 인증해야 되는데. 아까 여자분은 도...
네네네. 아, 지금 교대 가셔가지고.
아, 교대 가셨어요? 도망가셨네. 원래 구독 인증해야 되는데. 유튜브 빠따형 보니?
네.
빠따형 본 적 있어?
네.
진짜? 그 사람 어때? 재밌어? 음. 누구 닮지 않았어?
맞아요.
빠따형 아니?
네, 형이 자주 봐서 그냥 이름만 아는 유튜버예요?
어, 유튜버야. 내가 오늘 어, 야구장 오랜만에 뭐 와가지고 만 육천 유튜버의 그런 인기도 실감했고, 예, 당분간은 만두는 생각이 안 날 것 같아요.
참 멀었지.
아, 오늘 근데 되게 재밌었고 또 많은 분들하고 또 소통할 수 있어서 또 좋았고, 그래서 오늘 좀 새로운 컨텐츠예요. 어, 앞으로도 이런 여러 가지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떡볶이, 아 진짜, 아씨, 아씨. 구독 알림! 구독 알림 해주세요.